잠시만, 카페에 뭐 아까 올라온 거 있었는데. 어, 아까 나온 거. 블아 일섭 방송인 줄 모르고 놀고 있다가 늦은 불붕이에요. 스즈미, 매지컬, 스트라이커. 이거 한번 볼까? <laughs> 부끄러워하는 게 아주 맛있네요. 성우분 울먹이심. <laughs> 그 다음에 마법소녀, 매지컬 레이사. 얘는 스페셜이구나. 아. <laughs> 얘는 대담하네. 어, 얘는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마법소녀 그런 느낌이네. 아, 귀여워. 아, 얘 빙빙 돌고 있는 거 개귀엽네. 오, 뭐야? <laughs> 귀여워. 그 다음에 베포라고 했죠. 라브?
음.
라브. 라브가 일본어 이제 한국어로 직역하면은 love 아닌가요? Love? Love and peace. 야, 베포치고는 잘 만들었는데? 오, 진. 얘가 준코 언니? 그러면 게헨나인가 보네? 어? 준코가 트리니티예요? 알고 있었지, 미식연구회. 근데 게헨나잖아, 미식연구회도. 라브가 트리니티? 근데 준코 언니라고 하지 않았나요? 이게 그게 돼? 아빠가 다른가? <laughs> 아, 언니가 미미라고? 아이, 아, 난 뭔가 했네. <laughs> 아, 아, 여러분들 나한테 장난치지 마. 아, 나 진짜 믿잖아. 이렇게 순수한 사람 놀려먹어도 괜찮은 거예요? 어? 깨만 분이라 믿는 거잖아. 나 뉴비잖아.
ブルーアーカイブ。
자.
かい。
와, 이쁘다.
ジャブジャブヘルメット団のリーダー、駒風ラブよ。
자부자부 해미르단.
突撃。うちを信じなさい。
목소리는 많이 뭔가 연애 게임에서 나올 것 같은 목소리네. 어, 한 명 더 있었는데?
ゆる信じなヘルメット団。
설마 너니? <laughs> 야, 잠시만. 애가 타락했는데요? 이거 그거 아니야? 그 최근에 나온 애니메이션 있, 있었던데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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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마법소녀를 동경해서 딱 이 느낌으로 나온 것 같은데? 와, 미친, 씨, 의상 진짜 파격적인 것 봐. 시미코 좋아하는 사람들 겁나 나올 것 같은데? 귀엽다.
テルミットピンク、ここに参上。
です。揺るぎなき力を。ボルトフォワード、テルミットピン
근본 마법소녀 느낌.
ボルトキャッチ、テ、テルミットホワイト。
<laughs>
これどうやってオフにするんですか？魔法の光を。
마법의 힘. 섬광탄을 던지며. 아니, 나는 근데 시미코 좀 끌리는데요? 시미코 다른 복장도 있다고요? <laughs> 얜 뭐임? 야, 얘 왜 이렇게 이쁘냐? <laughs> 이건 뭐 이게 공식 복장이라는 게 참.